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KCC 글라스입니다. 요 종목 제가 일단 정배열 상태에 매수하기 좋은 종목이다 라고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요거를 아마 요때 얘기한 것 같죠. 요때 지금 4월 28일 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고 약간 241선 지지받는 흐름 나오다가 다시 한번 반등 나올 때, 아, 요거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상승하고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 또 이렇게 상승하면서 고가 4.6%까지 올라가는 흐름 분명히 좋게 나왔지만 지금 이렇게 강한 음봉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종목 저도 사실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약간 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위치 봤을 때는 상승하면서 저도 매수를 요때 했어요. 요날에 지금 그때 말씀드리고 5월 2일 날 매수를 했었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좋은 상승세 분명히 이어가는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실적 발표를 했더라고요. 실적 발표를 1분기 때 했었는데, 실적이 굉장히 좋지 않게 나왔다. 그 영향으로 지금 잘 올라가다가 분봉상 한번 보면 지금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었죠. 요때 지금 3분봉인데 시작을 해서 약간 요렇게 평이하게 가다가 약간 조정을 주고 강하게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가 나오면서 한 4.6%까지 올라갔다가 실적이 안 좋게 나오는 순간 이렇게 급락을 시켜버렸다는 거. 급락시키면서 거래량이 지금 분명히 많이 터진 부분이 있죠. 그러면 약간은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라고 저는 항상 많이 말씀드립니다. 일봉상 봤을 때도 지금 위치에서는 강하게 빠지면서 윗꼬리 장대 음봉인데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터졌다는 거. 이거는 일단은 약간 세력이 한 번은 매도를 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실적 나오기 전에 슬금슬금 올렸던 것도 약간의 어떻게 보면 작전 중에 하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저는 약간 들긴 했고, 어쨌든 빠지면서도 지금 지지 나와야 될 구간을 제가 미리 그려놨죠. 요 241선 구간에서 만약 하락하더라도 지지가 나온다. 약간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후에 지금 21선과 241선 겹쳐지면서 분명 장중에는 이탈하는 모습 나왔지만 그래도 종가는 잡아줬다는 거. 그러면 요 부분은 분명히 당일은 안 좋은 흐름이 나온 게 맞습니다. 그러면 이 위치에서 만약 241선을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그러면 21선과 거의 같이 이탈하는 게 되겠죠. 한번 다시 241선 정확히 그어 보겠습니다. 241선 대략 한 4,300, 아, 죄송합니다. 43,700원 잡으면 되겠네요. 43,700원을 다음 거래일에 음봉으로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요때는 그래도 한번 매도해주는 게 좋고, 저 역시도 한번 더 음봉이 약간 크게 나오는 모습 나오면 매도를 할 생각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위치 지켜주면서 다시 슬금슬금 올라간다. 이런 모습 나오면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다시 한번 이런 고점 라인들 46,900, 46,900원, 그 위로는 49,200원 이런 가격대들 돌파할 수 있나 보시면서 계속 저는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지 라인 확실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돌파될 라인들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야 되니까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습니다.
이것도 수급 한번 봤을 때는 수급은 그나마 다행인 거는 떨어지는 와중에는 약간 외국인이 매수를 해줬다. 그리고 떨어지는 와중에 개인이 매도해줬다. 이렇게 보면 되고, 하지만 개인 세력도 분명히 있으니까 개인 세력은 한번 매도를 해줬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타당한 흐름인 것 같으니까 요거 한번 수급적인 측면 다시 외국인이 매수해가면서 올릴 수 있는지 그걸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프로그램 쪽에서 지금 매수가 들어왔던 거는 아마 이렇게 하락할 때 프로그램 자동 매수가 걸려서 약간 외국인이 매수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드니까 한번 완전히 긍정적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지금 요 차트 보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적 부분 봤을 때도 이렇게 23년 추정은 확실히 크게 나왔는데 추정이 당연히 100%는 아니다 생각하는데 요 추정이 약간은 엇갈리는, 당연히 23, 4분기까지 나와봐야 요 추정이 맞는지는 알겠지만 일단 1분기는 틀렸다 요렇게 보는 게 맞겠죠. 뉴스도 잠깐 한번 보시면 KCC글라스 여기 나와 있죠. KCC글라스 1분기 영업이익 마이너스 149억, 전년 대비 52.5% 감소, 절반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 정도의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실적이었다 이렇게 되면 되고, 순이익이나 영업이익 같은 것들도 전체적으로 다 줄어들었더라고요. 여기 순이익은 35% 하락했다. 이런 악재가 있으니까 꼭 이 하락이 마지막일지 아니면 추가 하락이 있을지 보시면서 특히나 이 차트 200, 한 번 더 강조드리면 241선 43,700원 이탈할 때는 그래도 한 번은 매도를 생각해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캠시스입니다. 캠시스도 지금 추세가 정말 크게 하락을 하고 있는 추세고, 제가 이전에 리뷰를 요때도 한번 하고 이때도 한번을 했던 것 같아요. 이때 하락할 때는 구독자님 남겨주신 게 뭐냐면 지금 시간외에 크게 하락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이때 저는 사실 다음 거래일부터라도 약간 매도하는 게 좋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한번 매도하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락하는 추세가 너무 강하고 특히나 이평선을 전부 이탈하면서 내려온 하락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하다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역시 올라가더라도 위에 있는 이평선에서 저항받고 쭉 빠지고 다시 올라가더라도 역배열 상태, 그러니까 이평선을 다 깨고 역배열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을 제대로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승했더라도 다시 한번 깨지면서 돌파 못하니까 이번에는 이전에 지지받았던 라인들 지지받지 못하고 쭉 빠지는 모습, 계속 급락 나오는 모습 나왔다는 거 약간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하게 지금 매수해야 될 타이밍, 그래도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이 몇 번 있었는데 이런 하락을 놓쳤다면 지금 이렇게 빠지는 상태에서는 쉽게 더 매도를 하기가 힘든 상황이고, 그리고 바닥을 한번 약간 바닥권까지 한번 왔죠. 이런 바닥권, 이전 바닥권과 약간 유사한 위치. 하지만 요 바닥권도 살짝 이탈을 했지만 다시 한번 최근에 상승하면서 요 다시 바닥권 위에 있다는 거, 그래도 긍정적인 부분, 하락을 약간 멈추는 추세가 잡혔다는 게 일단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바닥권 제가 1664원 지금 체크했는데 요 가격대에서 약간 더 바닥권이 있긴 있어요. 요 더 바닥권이 있긴 합니다. 1335원 더 바닥권이 있지만 지금 최근에 바닥 다졌던 구간이 대략 한 1670원 요 정도 가격대니까 어쨌든 의미 있는 구간에서 지지가 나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말인즉슨 혹시나 이탈을 더 한다, 당연히 더 이탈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치 가격 대략 한 1660원을 이탈하면서 더 빠지면 결국에는 요 아래 바닥 1335원까지 보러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 이상 이탈하지 않는지 더 하락하지 않는지 한번 봐주시고, 웬만하면 제가 봤을 때 더 하락할 것 같지는 않는 추세인데 그래도 만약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탈한다 그러면 1335원까지 보러 갈 수밖에 없다. 요거 꼭 한번 기억해 주시고, 지금 일단 상승하려는 추세, 그러니까 약간 바닥을 잡은 추세가 나왔고, 그리고 RSI 이렇게 많이 하락한 종목 제가 많이 말씀드리는데 30선을 돌파할 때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RSI 30선 여기 보면 대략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30선을 돌파하는 순간에 이렇게 최근에 급등을 했었고, 그 이전에도 땡겨보면 하락을 하고 있다가 요때도 지금 30선을 돌파할 때 약반등이 나왔는데 지금은 강하게 시세 주고 차트상 봤을 때도 약간 하락하는 추세와 그리고 돌파하더라도 21선을 깨질 때 요럴 때는 당연히 매도를 해야 될 타이밍, 요렇게 보니까 이렇게 30선 돌파했을 때 그래도 약반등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최근에 시세를 강하게 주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렇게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단순 기술적 반등일 가능성이 분명히 높은 위치였고, 그리고 요런 구간에서도 30선 돌파했다가도 이렇게 빠지는 흐름 나오다가 30선 지켜주고 다시 한번 30선 위에서 올라가니까 상승, 요렇게 RSI도 분명히 활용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최근에 한번 돌파 시도하려고 했다가 약간 지금 다시 30선 아래 와 있으니까 다시 두 번째 돌파될 때부터는 약간 상승을 어느 정도는 기대해 볼 수 있는 위치다, 이렇게도 봅니다. 하지만 지금 역배열 상태가 완전히 갖춰진 상태에서 쉽게 올라갈 수 있을까, 이런 게 조금 의문이기는 합니다. 이때는 분명히 역배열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강하게 상승하는 추세를 한번 만들어줬죠. 이번에도 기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올라가는 척 하다가 이전에처럼 저항 있는 부분 21선 맞고 떨어진다거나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이런 61선 맞고 떨어진다거나 이런 맞고 떨어지는 구간이 있으면 더 크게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분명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다. 그냥 지지 저항 확실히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좋고, 요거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최근에 개인이 많이 매수하려는 흐름이 나왔다는 거, 요런 거는 조금은 약간 아쉬운 부분. 하지만 외국인이 그리고 오늘 말고 그래, 이 거래일 전, 3거래일 전에는 그래도 외국인이 오랜만에 매수를 약간 해주면서 추세를 돌리려나 이런 방향도 잡아놨으니까 지금 차트를 더욱 중요시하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실적적인 부분에서는 나쁘지 않죠. 21년 대비 22년 흑자로 전환해내면서 일단 흑자 기업으로 돌려냈다. 요거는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한미반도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최근 흐름이 굉장히 좋았었는데 최근에 강하게 상승하고 조정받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횡보하는 그림 나오다가 어제 지금 8.6% 이렇게 상승하는 좋은 모습, 어제는 아니고 이거래일 전에 8.6% 상승, 그리고 마지막 거래일은 6.4% 약간 안 좋게 마무리하긴 했는데 일단 추세를 보면 5일선을 지금 지켜내고 있다는 거, 이거는 그래도 하락하는 와중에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렇게도 보이네요. 지금 지지 5일선에서 이렇게 받쳐줬던 것과 요 앞에 이전에 막고 있었던 구간도 같이 분명히 지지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이었다. 그 가격이 21,600원 정도 되고 21,600원을 이탈하는 모습 나온다. 그러면 약간 단기적으로 위험을 한번 느껴야 되고, 특히나 21선도 올라오고 있는데 21선 같이 깨지는 흐름 나온다. 이러면 결국에는 하락 추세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지금 위치에서 다시 상승시키면서 종가 가격 정확하게 딱 맞췄죠. 이렇게 캔들로스 종가 가격 23,200원 다시 돌파해줘야 되고, 그 위로 갔을 때는 24,050원 요 가격도 돌파해서 간다면 5일선 타고 쭉 올라가는 종목이구나, 이렇게 판단. 그리고 빠진다면 역시나 21선 빠졌을 때 약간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반드시 생각을 해주셔야 되고, 그 가격보다 더 빠진다 그러면 대략 이전에 지지가 그래도 많이 겹쳐져 있는 구간, 요런 구간 대략 한 19,800원 있으니까 19,800원까지 이탈한다 이러면 전형적인 급락 추세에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지지 라인 그리고 돌파 라인 확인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습니다. 요거 수급적인 측면 봤을 때는 수급이 약간 외국인이 많이 매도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많이 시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개인은 약간 매도세였는데 마지막 거래일에 약간 64만 주 강하게 매수해주면서 이렇게 하락을 약간 하락이 발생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관 수급은 아직도 약간 탄탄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관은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거 보이죠? 그러니까 기관 수급이 꺾이기 전까지는 아직은 올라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봤을 때도 지금 실적이 22년 대비 23년이 거의 순이익이 2배까지 상승할 거야, 이렇게 추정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약간 줄어든다는 거, 매출액도 줄어든다는 거, 이거는 한번 조금 내용을 찾아봐야 이렇게 엇갈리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